네, 이 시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좌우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어, 물론 한 해를 벌써 새해가 시작되었지만 이제 작년 한 해 동안 우리 참 많은 고생하고 수고하고 이 코로나 속에서 애쓰고 노력한 우리 서로를 위해서 정말 다시 한번 따뜻한 그런 위로를 또 사랑을 함께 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참 고생 많았습니다. 참 수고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따뜻하게 여러분 옆에 서로 앞뒤로 한번 돌아보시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한 해 동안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 한 해 동안에도 우리 주님이 주시는 큰 복이 우리 모두 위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광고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천이십이 년도는 우리 서현교회의 뜻깊은 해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십 년 전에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셨고 이 지역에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오십여 년을 주님께서 사용해 주셨습니다. 나이로 치면 뭐 아직 젊다고 볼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 보면 이제 오십이 되면 저하고 사실 나이가 비슷한데 중년의 나이, 어쩌면 우리의 어떤 가정이나 인생을 뭔가 책임져야 될 그런 중요한 시기에 우리 교회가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 교회가 힘있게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그 사역을, 사명을, 영혼 구원의 직분들을 정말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일, 그 미래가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달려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한 해의 문제가 아니고 오십 년을 맞이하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헌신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이후에 새로운 오십 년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그 중요한 분기점이 이천이십이 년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어, 정말 다시 한번 이 한 해 동안 주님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며 한 마음이 되어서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도 이 오십 주년은, 오십 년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해이죠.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 안식, 안식년, 칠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안식년이 이제 일곱 번째가 되면 여러분 몇 년이 됩니까? 칠칠이 사십구 년이 되죠. 그래서 일곱 번씩 돌아오는 일곱, 일곱 번째 안식년 그 다음 해인 오십 년째를 이제 구약 성경은 희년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그러니까 안식년 중에서 대안식년이 되는 겁니다.
그 희년이란 말로 우리 한자어로 번역한 것은 이것은 기쁨 축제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십 년째가 돌아오게 되었을 때는 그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다 모든 사람들에게 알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베푸고 베풀고 나누는 해가 바로 희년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물론 이제 구약시대 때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희년을 어떻게 지켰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지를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원래 가르쳐주신 희년의 정신은 뭐냐 하면 그동안 우리가 매여 있던 것, 우리가 어쩌면 서로 서로에게 묶여있고 매여 있던 이 모든 것들을 다 풀어주고 해방시켜주고 자유를 선포하는 그런 은혜가 바로 이 오십 년 희년의 정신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구약시대 때 만약에 빚을 갚지 못하면 누군가에게 노예가 되기도 하고요, 땅을 빼앗기기도 하고 그런 모든 집을 잃어버리기도 하는 그런 모든 상황들이 오십 년 희년이 되었을 때는 다 돌려주도록 하는 겁니다. 자기의 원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고 원래 주인에게로 땅을 돌려주게 하고, 그게 바로 희년의 정신이었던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의 집과 땅을 다 내놓으란 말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서 그 은혜를 어떻게 최대한 세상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 선포하고 나타내고 증거해야 되는 그 책임이 이 희년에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이 오십 주년을 우리 맞이하는 우리 교회가 참으로 그 은혜의 오십 년, 지나간 오십 년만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해서 온 세상 앞에 참으로 희망을, 소망을 증거하고 노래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이 오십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참으로 영혼을 위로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소망을 선포하며 증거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이사야서 육십 장 말씀 우리가 함께 살펴봅니다. 지금 계속해서 몇 주간 성탄절을 전후해서 이사야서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죠. 여러분, 이 구약 성경 중에서도 이사야서가 차지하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우선 이 이사야서, 이사야 선지자는 어, 약 비씨 한 칠백칠십 년경에 출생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가 삼십 세가 되었을 때 이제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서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직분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 칠백사십 년부터 육백팔십 년까지, 이제 기원전이니까 거꾸로입니다. 숫자가 마이너스가 되니까요.
큰 숫자가 더 옛날인 거예요. 그러니까 칠백사십 년부터 한 육백팔십 년까지 활동을 했고요. 유다 왕들로 놓고 보면 웃시야 왕 말기부터 히스기야 왕 시대까지 사역을 했던 것이 이 이사야 선지자의 활동 시기였어요. 남유다를 중심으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사야 선지자가 사역을 하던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을까요? 비씨 칠백이십이 년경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먼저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네, 그렇지만 여전히 남유다는 건재해 있고 아직도 남유다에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있던 시기였는데, 오늘 이 이사야서 말씀을 살펴보면 이사야가 예언하는 그 말씀의 시기는 어디까지 내다보고 있는 줄 아십니까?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가 다 멸망하고 난 뒤에 그 이후에 모든 폐허가 되고 포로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아무것도 희망을 가질 수 없던 그 시대 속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식으로 포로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들을 다시 그 예루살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회복시켜 주실 그 그림을 미리 내다보고 선포한 것이 이 이사야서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놀라운 거죠. 그리고 여러분 또한 이사야서를 우리가 볼 때 참 신기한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여러분 이사야서가 총 몇 장으로 되어 있을까요? 제가 지금 다 정답을 적어 놓았지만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뭐 참 우연한 일일 것 같은데 이사야서가 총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데 신기하게도 신구약 성경이 또 몇 권입니까, 여러분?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에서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마치 이 신구약 성경의 구분처럼 이사야서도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그 바벨론의 앞, 그 위협을 당하던 히스기야 왕 시기까지, 즉 구약 성경적인 내용이, 구약적인 메시지가 앞에 삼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고요. 뒤에 이십칠 장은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구원을, 구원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그 신약적인 메시지가 뒤에 이십칠 장에 이루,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마치 구약 성경, 신약 성경이 이렇게 딱 삼십구 권과 이십칠 권 나눠져 있는 것처럼 이 이사야서의 말씀도 앞에 삼십구 장과 이십칠 장으로 절묘하게 구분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그 단순히 그 시대의 메시지만 주신 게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장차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실 그 구원과 회복, 하나님 나라의 완성의 그림까지를 미리 예언적으로 선포하게 하신 것이 놀라운 이 이사야서의 말씀, 그 메시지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았을 때 오늘 육십 장의 말씀은 이제 총 육십육 장 중에서 어디쯤일까요?
육십 장은 여러분 거의 마무리 부분이죠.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이 어떻게 완성될지를 보여주는 그, 그 완성의 마무리에 해당되는 부분이 오늘 우리가 읽은 육십 장의 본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새해 첫 주일 예배를 드리는 오늘 우리에게 오늘 이사야를 통해 주신 이 말씀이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이, 우리 이 시대 속에 참된 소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의 이 년 동안의 긴 터널을 통과해 왔지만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그 회복과 구원의 약속을 붙잡고 바라보면서 새 희망으로 출발하는 오늘 첫 주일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명령하셨는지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함께 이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육십 장은 먼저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명령, 제가 노란색으로 따로 표시를 한 구절이 뭐죠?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일어나라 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는 명령으로 오늘 이 이사야 육십 장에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어나라는 단어는 지금 여러분들처럼 앉아 있거나 혹은 누워 있거나 아니면 잠들어 있을 때 일어나라 라고 이렇게 외치는 거잖아요. 행동으로 움직이라는 그런 명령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경에서 통해서 볼 때 일어나라는 이 명령은 비유적인 의미에서 단순히 어떤 앉아있고 누워있는 상태에서, 잠들어 있는 상태에서 깨라, 일어나라라는 그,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죠. 비유적인 의미에서 여러분, 일어나라는 의미는 영적인 잠에서, 죽음에서 부활하라는 말이에요. 다시 일어나라는 그 메시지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누워 있었어요. 앉아 있었어요. 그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사도행전 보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구걸하던 거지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선포했습니까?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일어나 걸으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일 장에 이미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향해서 예수님은 그가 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외쳤습니까? 나사로야 일어나 나오라 라고 외치셨어요. 여러분, 이 사건들, 상황들이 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건 단, 단순히 그냥 앉아 있는 데서 일어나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서라는 게 아니에요. 이 말은 영적인 죽음에서, 잠에서 지금 다시 일어나라는 거예요. 깨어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이사야서 육십 장의 본문의 이 첫 단어인 일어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단어는 그 시대의 어두움 속에서, 영적인 죽음에서, 좌절과 절망 가운데서 다시 그 영혼이 생명을 얻어서 일어나야 된다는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육십 장을 읽었지만 바로 앞장 오십구 장에 보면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오십구 장 우리 구 절 십 절이 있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 바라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다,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이 처해 있는 상황을 뭐라고 묘사를 합니까? 지금 건강한 사람들 자 중에서도 우리가 어떤 사람과 같다고요? 죽은 자 같다고 말합니다. 그 시대의 암울함을, 영적인 좌절과 절망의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우리의 영혼이 죽은 것과 같다고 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죽은 것과 같은 상황에 있는 성도를 향해서, 하나님 자녀를 향해서 오늘 이사야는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일어나라 라고 외치는 겁니다. 죽은 자여 일어나라 라고 하나님께서 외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전에도 제가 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목회자로서 사역을 하면서 제 자신도 부족하지만 가끔 가다가 성도들 가정에 심방을 가게 되었을 때 준비한 말씀이 아닌 것, 그 가정을 위해서 준비한 말씀이 아닌 것을 설교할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 어느 권사님 집에 심방을 갔었어요. 평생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해오신 권사님 집인데 그날따라 그 집에 가서 기도를 하며 예배를 드릴 준비를 하는데 제 마음속에 따, 자꾸 다른 본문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돼요. 제가 준비한 메시지가 아니고 그날 주시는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제가 그 집에 가서 사도행전 사 장에 나오는 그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 거지, 구걸하는 거지를 일으키는 본문을 설교를 했어요. 그때 그 권사님이 자기, 자기한테 너무 꼭 맞는 말씀을 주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자기가 이렇게 오랜 생활, 신앙생활했고 기도해왔지만 지금 자기의 상태는 지금 죽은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기도가 되지 않고 뭔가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가로막혀 있고 그냥 교회는 나가지만 아무 의미도 없고 주님 앞에 간절하게 나아가지도 못하는 지금 영적으로 죽은 상태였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너무 필요한 말씀을 주셨다고 그렇게 감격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어쩌면 오늘도 우리가 이 시대에 지난 이 년 동안 이 코로나의 위기를 겪어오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영혼이 너무나 좌절되고 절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좌절과 절망의 이유가 뭘까요? 코로나 때문이 아닙니다. 단순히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죽어지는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이 죄의 문제가 끊임없이 우리를 좌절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우리의 육신의 죽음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우리를 자꾸 죽음으로 몰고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이 영적인 죽음을, 좌절을 이기기 위해서 뭔가 세상적인 즐거움을, 부나 명예나 이 세상의 것들을 가지면은 자기가 살아나는 것처럼 느낍니다. 그, 그, 그 즐거움이 있을 때는 뭔가 활기가 있으니까요. 살아있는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그 세상적 즐거움이 소유나 물질이나 이, 이, 이것들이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진정한 생명, 하나님 주시는 생명은 제대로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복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복음을 믿을 때, 그 십자가를 따라갈 때 우리 영혼이 소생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이미 이러한 부활을, 이러한 생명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여러분, 지금 이 시대 속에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심하는 우리 자신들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선포해야 됩니다. 일어나라 라고 선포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시편 사십이 편의 말씀처럼 고라자손이 자기 자신을 향해서 뭐라고 자기 영혼에게 선포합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기 영혼을 향해서 선포하는 겁니다. 네가 왜 어찌하여 불안해하고 낙심하느냐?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과 같이 우리는 담대하게 일어나라 라고 여러분 선포하고 그 영적 어둠과 좌, 좌절들을 이겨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을 향해서, 여러분 이 시대를 향해서 선포하십시오. 좌절과 절망에서 일어나라 선포하십시오. 불안과 염려에서 여러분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질병에서 일어나라 선포하십시오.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 낙심 속에서 일어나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새해 첫 예배를 드리는 우리에게 두 번째로 뭐라고 명령을 하실까요? 다시 일 장, 육십 장 일 절을 통해서 두 번째 뭐라고 명령하십니까? 빛을 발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일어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이제 빛을 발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 신구약 성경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향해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어두움 속에 있지 않은 빛 가운데 있는 빛의 자녀라고 말씀하시고 세상의 빛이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십육 절을 통해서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하여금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빛은 일단 우리 자신의 것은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빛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리고 또한 이 이사야서 육십 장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바로 이 예루살렘의 광채와 같이 엄청난 빛으로 임재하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꾸 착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빛나는 것, 내가 내 스스로의 영광을 드러내고 내가 높아지는 것, 그걸 자꾸 빛, 빛내는 것으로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뭐냐 하면 내가 빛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이 빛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전등불 아무리 수백 개 모아봐야 저 하늘의 태양빛 하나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전 세계의 모든 불빛을 모아도 저 하늘의 태양빛을 밝힐 수가 없어요. 그것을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 속에 진정한 빛이신 그 주님의 은혜와 영광이 내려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빛을 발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빛은 아니지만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주님의 빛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그 빛을 반사시키는 사람으로 이 땅을 살라라고 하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거 오늘 아침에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설교한 내용이에요. 오 장 팔 절 구 절 있는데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제 우리를 뭐라고 주님 불러주셨어요? 이제는 너희는 빛이라고 말씀하시고 빛의 자녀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빛을 비추는 삶이라는 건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 사는 거예요. 제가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답게 행하는, 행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빛의 자녀로 여러분 행동하셔야 됩니다. 빛의 자녀답게 행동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빛의 자녀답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빛의 자녀답게 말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실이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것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 빛을 발하는 그런 삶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뭐냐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그 영광이, 은혜가, 그 빛 되신 주님의 은혜가 날마다 넘칠 수 있도록 우리가 은혜 받는 일에 여러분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주님의 그 빛을 발하는 삶이 되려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 일에 우리가 날마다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영광을 여러분 사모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받은 은혜를 따라서 생각하고 내가 받은 은혜를 따라서 말, 말을 하고 행동을 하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하나님의 빛을 이 땅 가운데 비추며 전파하는 그런 한 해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우리 자녀들이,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가는 곳곳마다 주님의 빛을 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어둠이 물러가고 새 생명이 넘쳐나는 그런 빛의 역사가 이 한 해 동안 일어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어떤 결과가 나타, 나, 나타날까요? 우리가 일어나서 좌절하고 죽어있고 낙심했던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님의 은혜의 빛을 받아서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추는 삶을 살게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삼 절 사 절의 내용이에요. 물론 구 절까지 계속 이어지지만 삼 절 사 절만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죽어있던 자리, 어둠의 자리에서, 좌절하고 낙심한 자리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일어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아는 그 빛을 통해서 세상에 빛을 비추는 삶을 살게 될 때 무슨 결과가 온다고요? 누가 온다고요? 세상 나라들과 왕들이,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자녀들이, 잃어버렸던 우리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어두움 속에서 빛을 찾고 있는 갈망하는 그 영혼들이 하나님의 빛을 향해서 돌아오게 되는, 회복하는 그 역사가 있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 내용이 오늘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육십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가 전부 다 그 말씀인 것을 여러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 이사야가 예언한 이 일은 짧게는 포로, 포로에서 돌아오는 백성들을 의미하는 예언의 말씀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더 나아가서 보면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구원의, 구원이 회복될, 온 이방 사람들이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게 될 그 구원 역사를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그 예언대로 지난 이천 년 동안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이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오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짧지만 우리 교회가 지난 오십 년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 대전의 이 산성동 지역 가운데 이 일을 해왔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서 해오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지금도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될 때 자연스럽게 어떤 결과가 따라올까요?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온 세상 나라와 이방 민족들이 이르기까지 원근각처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아는 빛을 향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그 자리를 통해서 몰려오게 되는, 구원받고 회복되는 그 역사가 분명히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희망을 이제 노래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원래 교회에 주셨던 이 소망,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그 구원과 회복의 영광을 이제 믿음으로 바라보며 여러분 선포하며 그 희망을 노래하는 이천이십 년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의 희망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알지 못해서 온갖 욕을 하고 비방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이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존재하는 곳이 여러분 바로 교회이고 우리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은 이 세상 속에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희망을 노래하며 전진해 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오늘 첫 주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교회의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이 어둡고 죽어있는 세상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증거하도록 우리를 일어나 빛을 발하는 교회로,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로 세워주시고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한 해의 시간 동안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소망과 희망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빛을 나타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리하여서 잃어버렸던 영혼들이, 좌절하고 낙심했던 심령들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사모하는 자들이 주님 앞에 나오며 구원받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